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십칠 세 육십팔 년생이시네요. 무신생 원숭이띠 운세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내년에는 음, 성주운이요 대운이로다 하시는 말씀 먼저 하세요. 여러분들께서 좋은 운이 집안에 가득하고 나한테 운이 돌아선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분들은 사람으로 인해 대 큰 경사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내년의 운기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새로운 터전의 운이요 만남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운이로다 하시니까요. 또는 혹시 혼자 계신 분은 반쪽을 찾을 수 있는 꿈이라 이루는 힘도 있구나 하시는 그런 좋은 얘기세요. 혼자이신 분은 안정을 찾고 내 짝을 찾는구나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분들이 외로움을 많이 타셨고 혼자 쓸쓸히 많이 오셨다 하신 거니까 혹시 혼자 계신 분들은 좋은 분을 만날 수도 있겠구나 하시는 얘기예요. 혼인하신 분들은 집안에 또는 경사가 커다랗게 같이 일어난다 하시니까 두 분들 다 좋으신 것 같아요. 어쨌든 집안에 경사가 크게 일어나니까 어, 좋은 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죠. 좋은 기운은 넘치나 내가 아직은 나가는 삼재수가 있다 하시니까 치는 것도 있도다 하시는 그런 얘기예요. 이 해는 말이 씨가 되니 험한 말, 쓸데없는 말 이런 걸 하지 마시라. 이 해는 거만하지 말아야 되고 내가 거만하거나 욕심을 내면은 큰 낭패를 보고 실수를 본다 하시는 그러한 좋은 말씀이에요. 험난한 말을 쓸데없이 하면은 그 말이 씨가 되니까 사람의 또 사람 수에 빠져서 음, 구설, 시비, 다툼이 일어나고 하니 이때는 잘못하면 관재도 같이 붙는다 하시니까 여러분들께서 일어나실 때는 좋은 사람도 만나지만 내 말 실수나 내가 툭 던지는 잘못된 말이 큰 화를 불러 일으킨다 하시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힘든 시기 잘 넘겼다만 말로 인해 화를 이끄는구나 하시는 얘기도 하시니까요. 활동이 강하게 들어오시니 세상이 안방일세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많이 다니시고 또는 가만히 있어도 많은 사람이 나한테 들어와야 그 운기가 옮기고 체인지되고 내 운기가 꽃을 피다 하시는 그런 얘기죠.
활동 반경이 넓어지고 사람을 만나는 그러한 형국이니 사람들이 내가 있는 곳으로 모이는 형국이로구나 하세요. 이때는 인덕을 베푸시고 항상 웃음 띤 얼굴로 사람들을 대하면 내 모습에 천냥빚을 갚는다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귀인이 도와줄 수 있고 내 사람을 될 수 있고 내가 금전을 얻는데 쉬이 얻을 수 있다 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꼭 그 말씀을 가슴에 새겨 들으시면 내년에 잘 풀리실 거예요. 마음 씀씀이와 언행을 폭포수 내리듯 마르지 않게 해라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길이 더욱 열리고 하나가 붙을 것이 열이 붙는다 하시니까요. 꼭 그렇게 하세요. 욕심을 내려놓으시고 후덕함과 여유를 찾으시면 천천히 계단 올라가듯이 내 것, 내 창고에 차곡차곡 쌓여 훗날 보면 큰 것을 이루리라 하시니까 꼭 그 말씀을 한 번에 이루려는 그런 마음은 접으시고 노력이 쌓여서 큰 걸 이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때로는 덤벼들거나 서두르거나 고집을 앞장 세우시면 내 것은 작을 것이요 흉을 면키 어려울 것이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이 해는 내 마음에 외로움도 또한 적이다. 그게 흉이다 하시는 얘기도 하세요. 마음 한켠 누군가 나한테 내주면 다 주려 할 것이고 진솔한 마음이 없어지고 눈을 가린다. 이때는 그 사람이 어떤지 먼저 봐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진솔한 사람을 봐야 만나고 후회가 없고 길을 잡으며 내 노후의 인생의 행복을 찾을 것이다 하시니까 꼭 사람을 줘서 마음을 준다고 해서 먼저 받지 마시고 진짜 진솔한지 아닌지를 차근차근 봐서 남은 여생 행복하게 사셔야죠. 아셨죠? 내년은 안 좋은 달도 조금 있어요. 요거는 참고적으로 들으시고 한 번쯤 생각을 하실 때 일을 진행하시거나 내가 큰 결정을 내릴 때 참고를 삼으셔라. 그리고 후회를 하지 마라 하시니까요. 일월, 음, 일월이고 또 구월부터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조금씩 조심하시면서 음, 지내시면은 훨씬 편하게 상반기 때 많은 걸 이루어야 된다 하시는 얘기니까 잘 이룰 수 있고 작은 것들이 모여 또한 그것이 큰 것이 내 것이 된다. 완전한 내 것이다 하시는 얘기는 하시니까 여러분들께서 성취욕도 많고 가지려고 하는 의욕도 생기실 거예요.
사람이 모이고 힘이 생기면 그 마음 초심을 잃지 마시고 내년에 좋은 복 다 받으시고 분명히 다 이룰 것이 이루신다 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은 복만 받고 내가 뜻을 이루는데 쉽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